저는 일산차앤박피부과 원장 김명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피부과 시술을 통해서 예쁜 얼굴형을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네. 피부과 시술적인 면에 있어서 봤을 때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얼굴 윤곽, 울쎄라, 실리프팅 같은 그런 계열이랑 얼굴 중심부 쪽에 해당되는 볼륨, 그것들을 엮어준다고 해야 될까요? 탄력? 어떤 분들이 어떤 상태로 오시냐에 따라서 시술 조합은 뭐 다양하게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인 얼굴을 좀 정리해주는 시술은 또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보통 여기 귀볼 있는 데부터 턱선 있는 데까지 이루어진 이 턱선이 얼굴 라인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얼굴 라인이라고 하면 여기 이마에서부터 전체적으로 라인을 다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위쪽 부분은 의외로 광대뼈라는 어떤 기준점이 있고 그 위쪽은 또 헤어가 가려지는 부분이 돼 있어서 변화를 잘 못 느끼는 반면에 귓볼부터 턱 끝까지 선은 나이에 따라서 변화가 구체적으로 보이는 부분이고 여기 부분이 좀 두툼해지는 현상. 제가 흔히 환자분들한테 설명드리는 것 중에 아라비아 숫자 3자 있잖아요. 그런 턱선의 변화는 비교적 흔하게 볼 수 있는 변화가 되고요. 그쪽에 있어서 뭐 제일 유명하고 대표적인 시술은 아무래도 울쎄라일 겁니다. 제가 이렇게 손으로 잡는 부분에서 주로 기초공사 같은 역할로 잡아주는 기능을 하고요. 또 하나 라인 정리에 있어서 실리프팅이 있는데요. 크게 전체적으로만 말씀드리자면 여기 정도 라인부터 시작해서 한 여기 정도 라인까지 뭐 한 여기 정도 들어가는 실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실리프팅도 역시 라인 정리하는 데 있어서 많이 쓰이는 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크게 딱 시술 두 가지 뭐 대표적인 거 뽑는다고 하면은 울쎄라, 실리프팅 뭐 그런 쪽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울쎄라랑 실리프팅을 하면 촥 당겨진다는 느낌이 드나요?
사실 되게 case by case예요. 시술이 잘 맞는 경우가 있어요. 이분은 이런 시술 가지고 했으면은 정말 잘 당겨지겠다 하는 반면에 외과적 수술이 아닌 거 가지고는 하기 어렵다는 분들도 있고요. 근데 분명히 피부과적인 시술 정도 가지고 꽤 차이를 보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뭐 이중턱이 아주 두툼하면 이거 자체가 안 보이잖아요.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브이올렛이 중요하게 작용을 하게 되는데, 이중턱 지방을 녹이는 주사예요. 이게 지방 볼륨을 흡입하는 것처럼 실제로 빼주는 효과가 있고요. 다만 바로 효과 볼 수 있냐? 바로는 안 돼요. 두 달 뒤에는 전후 사진 찍으면 와, 너 턱선 살 빠졌냐? 뭐 이런 얘기 들을 정도까지 만들어 드릴 수 있는데, 잘 맞는 분들한테 그런 카드를 적절히 배합해서 쓰면은 좋은 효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입체감을 얼굴에 주신다고 하셨는데 좀 피부과적으로는 어떤 뜻인지도 궁금해요.
네. 보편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원하는 예쁜 얼굴이나 이런 쪽을 보면은 얼굴형은 갸름하고 얼굴 가운데 볼륨은 적당히 있는 쪽을 원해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 볼륨이 있는 게 가장자리가 아니고 중심 부분이라는 거죠. 어쨌든 볼륨에 있어서는 얼굴 중심부를 빼놓을 수가 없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특히나 여기 부분, 이런 부분에 있어서 볼륨 감소가 있으면은 얼굴 라인이 아무리 예뻐도 입체감이 떨어지고 뭐 예뻐 보인다 뭐 이런 쪽보다는 나이 들고 피곤해 보인다. 그래서 그런 데 있어서는 볼륨이 또 만만치 않게 얼굴형을 좌지우지하는 데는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가운데에 볼륨을 주기 위해서 어떤 시술들이 많이 되나요?
가운데 볼륨 주는 거는 뭐 아무래도 더하기 시술이니까 저는 필러를 선호하는 편이지만 그 외에 레디어스, 쥬베룩, 울트라콜 등등의 volumizing 해줄 수 있는 그런 제제들을 사용해서 하는 시술들이 되게 많이 있고요. 그 목표치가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서 뭐 시술 방법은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필러를 선호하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필러가 좀 다른 애들보다 정확해요. 정확하다는 게 내가 생각한 만큼, 내가 기대하는 만큼의 효과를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고, 물론 그게 100% 안 맞을 때 약간 교정이 필요하다 할 때 교정도 상대적으로 쉬운 편이에요. 예를 들자면 쥬베룩을 2cc 썼을 때 2cc를 기대할 수 있냐면 그렇진 않거든요. 저는 그런 면에서 필러를 선호합니다. 요만큼 개선을 해주는 게 딱 좋을 것 같은데 그만큼 개선하기 위한 적당한 제재로는 필러가 좋은 것 같아요.
탄력을 주는 그런 시술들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런 쪽 시술들도 뭐 되게 많이 나와 있죠. 리쥬란을 필두로 하는 각종 주사 시술들, 써마지를 필두로 하는 각종 고주파 시술들이 있고요. 우리나라에서 하는 시술의 양대 산맥, 고주파랑 스킨부스터를 합친 그런 방법으로 주로 쓰고 있는 편입니다.
딱 하나만 좀 효과가 가장 좋다라는 걸 꼽아보자면 뭔가
그거 사실 되게 어려운 <laughs> 질문인데, 뭐 예를 들면 아주 극단적인 경우로 연예인 중에서 김준현 씨 같은 경우에 볼륨이 당연히 중요한 요소가 아닐 거고요. 기본적으로 얼굴에 볼륨이 있는 분들은 탄력도 사실 좀 좋아요. 또 거꾸로 굉장히 마른 모델분, 이미 얼굴형 돼 있고 얼굴 조망만 하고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당연히 볼륨이 우선이어서, 그래서 딱 하나만 굳이 뽑자 그러면은 탄력을 뽑겠지만 좀 고려해 봐야 될 사항이 있을 것 같아요.
예쁜 얼굴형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시술 위주로 주로 설명을 드렸는데, 의외로 뭐 얼굴 뭐 이런 데 신경 많이 쓰세요. 막 얼굴 이거 마사지 하고 뭐 그런 것들이 간접적으로 도움을 될 수 있겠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자외선이에요. 자외선을 받으면 피부 노화가 급속히 진행이 되고요. 꼼꼼한 자외선 차단제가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할 겁니다. 그 다음에 저는 사우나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급격하게 열받는 컨디션들이 참 안 좋아요. 왜냐면은 만성적인 열에 오래 노출되면은 피부가 조금씩 상해요. 그러면서 수분 함유 능력도 떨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하시더라도 좀 짧게 이렇게 하는 것들이 좀 유지해주고 하는 데 있어서 의외로 중요한 요소가 될 거고요. 그 외에는 말씀드리기 그렇지만 다이어트 이런 것도 영향을 주겠죠, 아무래도. <laughs>